일단 비주얼은 뭔가 콩국수 느낌이 나는 거. 못 먹을 맛은 아니에요. 내가 이상한 건가? 최고의 면조합을 찾는 그날까지. 안녕하십니까? 이규면의 면실험실입니다. 자, 오늘의 실험 주제는 단짠단짠인데요. 최고의 면조합, 이 단짠단짠을 위해 제가 준비한 준비물 놀라지 마세요. 비빔면과 초코우유입니다. <laughs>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은 오늘 첫 번째 실험, 저와 함께 가보시죠. 참 이게 맞나 싶긴 하지만 저희가 또 면 실험실이지 않겠습니까? 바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야, 이렇게만 먹으면 참 좋을 텐데, 그죠? 맛있는 비빔면이 만들어졌습니다. 오늘의 실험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갑니다. 갑니다.